아우 진짜 오늘 또 뭡니까? 뭐 하면 돼요?
아, 오늘 홍보대사 위촉이 그
아유 진짜 또 아 하면 되지. 아 인천 출신인데 또 내가 홍보대사 하면 되죠.
아니 그게 아니고 오늘
에헤이 참. 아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아 하면 되지 참.
아니
아 나 진짜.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 오늘 홍보대사 위촉식 때문에 왔는데 어디서 하면 되죠? 저 위촉식.
잘못 알고 오신 것 같은데.
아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은데. 개그맨 정현수입니다.
예.
어디 올라가면 됩니까?
<laughs> 잘못 알고 오신 것 같아가지고요.
뭘요?
네. 오늘 다른 분이 위촉하기로 되어 있어요.
네? 누구요? 다른 분이요?
네.
좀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두 분?
아니 그니까 아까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말을 끝까지 듣고 갔어.
와, 나 진짜. 나 인천에서 애기들 다 낳았어요. 두 명이나 낳았다고요. 예? 인천에서 살고 있고, 나 개그맨 정현수! 와, 나 진짜. 어이없네, 진짜. 아, 진짜. 저 아닙니까? 이 뭐 어디요? 예.
안에 계세요.
안으로 들어가라고 일단. 혹시나 바뀌면 이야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이분들이 오늘 홍보대사 위촉. 아, 맞죠? 아, 네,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뭐 기분 안 좋아요? 아, 이거 위촉된 홍보대사가 좀 인상 좋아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계속 인상 쓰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이게 정말 기쁜 기쁜 표정이에요.
아. 좀 최대한 좀 좋은 인상 한번, 인상. 하나, 둘, 셋.
아, 정말 좋은 표정입니다. <laughs>
와, 나 진짜.
저도 이제 초중고등학교를 다 이제 인천에서 나오다 보니까 어, 이렇게 세월이 흘러서 제가 홍보대사로 음, 정말 <laughs> 너무 생각 아니 살면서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건데 이렇게 또 홍보대사를 이렇게 시켜주셔가지고 이곳 학생들이 조금 더 어, 꿈을 펼치고 항상 이 소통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아, 비웃는 겁니까? 코웃음, 코웃음입니까? 네. 아, 네. 네. 음.
그래서 그 소통할 수 있는 교육 환경이 되기 위해서 제가 또 음악하는 사람이니까 음악은 또 소통 아니겠습니까?
네. 음. 네. 음.
그 부분에서 좀 힘을 쓰고 열심히 한번 열심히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굉장히 좀, 예, 좀 진중하네요. 오늘 좀 진지하고.
아, 정말 좋은 표정입니다.
자, 우리 아이들한테 굉장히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 wootso 팀의 또 우리 소감을 또 안 들어볼 수가 없죠.
네.
네. 자, 어떤 기분입니까?
<laughs> 지금 저희 어, 네, 저희는 웃소이고요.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많은 이제 학생분들과 교류와 소통을 하고 있는 그런 유튜브 채널인데 이렇게 또 어, 인천교육청에서 저희를 이렇게 그 <laughs> 아, 너무 감격 감격에 이제 복 복붙여 올 에?
말을 하기 싫나요? 말을 뭐 더 이상, 예. 아, 네. 네.
<laughs> 복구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예.
네, 감격이 복구를 쳤네요.
예.
네. <laughs> 말씀 안 하셨어요.
아, 예. 저, 저 이제 저도 학생들만 보면 저도 그때 생각나면서 너무 이제 설레이는데 그분들을 위한 학생들을 위해서 어떤 좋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에 굉장히 설레고 기쁘고 행복합니다.
예. 예. 음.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아우.
네.
자, 두 분, 우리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또 응원하고 또 기대도 많이 할 겁니다. 우리 학생들에게 또 우리 응원의 메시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천에서 교육을 계속 받으면서 이렇게 자라왔는데 인천의 그 빛나는 교육, 어, <laughs> 이 어, 인재 천국 인천에서 어, 멋진 교육 받고 어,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홍보 부분에서 많은 노력을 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학생 여러분 화이팅!
알겠습니다. 네.
화이팅!
자, 우리 인천시 교육청 홍보대사로서 마지막 우리 또 포부 말씀해 주세요.
네, 앞으로 인천시 교육청에서 주관하는 행사라든지 홍보 활동에 적극적으로 임할 것이고 또 제 이름처럼 송글송글 땀방울이 맺히도록 열심히 발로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앞에 자꾸 계신 분은 개그맨 정현수님입니다.
네, 저도 반갑습니다. 인천에 살았고 인천에서 아이 두 명을 낳은 개그맨 정현수입니다. 네, 송글송글님도 있지만 저는 방글방글 웃을 수 있고 웃소도 있지만 폭소를 드릴 수 있는 개그맨이 될 수 있도록 네, 다음 홍보대사 위촉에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주차권, 네, 알겠습니다.
인천 교육이 우리가 감당해야 될 그런 그런 계기가 돼서 하는 데 있어서도 우리 한국이.
정도로 늦게 이제 어, 전향을 하게 됐는데 어, 항상
신용남이라고 하고요. 예, 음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어, 인천 사람으로서 저희 스스로.
인천시교육청 홍보대사 위촉되지 못했지만 아, 되실 분들이 된 것 같아요. 네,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고 인천을 위해서 또 인천의 교육청을 위해서 열심히 뛰어주실 분들이 아, 위촉됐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저는 네, 다른 교육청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나도 알아봐야 돼요, 되지 않겠어요? 네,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봐야 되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네, 옆에 보시고요. 자, 활짝 웃어주세요.
식사는 어디 뭐 빅스에서 하나요?
아, 빅스 가지고 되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식당 안에 안 해, 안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인천시청에 주차했는데 인천시 교육청에서 주차권을. <laughs>